아우, 걱정 많이 했죠. 그 가무대가 좀 미끄러가지고 많이 미끄러지기도 하고, 또 그냥 그 군인들 맡은 사람들은 익숙하지 않으니까 미끄러져도 상관없는데, 이게 나무의 정령이기도 하고 우아하게 멋있게 막 나무를 이렇게 쫙 부드럽게 타고 다녀야 되니까 부담이 많이 됐어요. 그래서 제가 지리산에 가가지고 십 박 십일 일을 하려고 했으나 <laughs> 시간상 안 돼서 그러면 어디를 가야 되나, 우리 뒷산을 가야 되나 하다가 연습이 또 겹쳐가지고 그것도 힘들더라고요. 백팔 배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하체를 아무래도 길러야 되고, 그다음에 뭐 마음의 평화, 그다음에 객석에 오신 모든 분들의 행복을 위하여 그런 마음 여러 가지. 음. 근데 가장 큰 거는 그 나무에 편안하게 오르려면 하체 힘을 길러야 되고 중심, 무게중심도 잡아야 되고 하니까. 그래서 어쩌다가 막 시간이 급할 땐 어, 안 하고 넘어갈까 하다가 그러면 왠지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오늘도 조금 늦게 오긴 왔는데 열심히 끝냈습니다. 아마 그게 기-, 비법이 아닌가 싶어요. 무대 뒤에서 하는 게 기분이 꽤 좋아요. 조용한 무대에서 한번 해보세요. 진짜 건강 아주 최고. 이건 종교랑은 상관없어요. 유은숙 씨한테 질문이 있는데요. 예, 대사 중에서 마지막에 두 사람은 이렇게 해서 나무에서 내려왔다. 그러나 두 사람은 지금까지 이 나무 위에 있다. 이게 굉장히 모순적인 이야기인데 저도 같은 역입니다만 이걸 어떻게 해석하시는지 유은숙 씨?